셀프 재배를 하면서 건강을 회복했다는 주인공을 찾아간 곳. 한 남자가 가벼운 걸음으로 산을 오르고 있었는데
지금 어디 가는 길이세요?
아, 지금 약수터 가는 길입니다.
셀프 재배로 고지혈증을 개선했다는 오늘의 주인공 이명세 씨. 대장암 수술 후 고지혈증으로 몸고생 마음고생이 심했다는데
약수물로 끓이는 게 훨씬 좋다고 그래가지고 약수물을 이렇게 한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쓸어 다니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비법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을까?
또 왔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남편의 건강을 위해 안 해본 것이 없다는 아내. 약수를 부은 냄비를 가스레인지에 올려놓더니 거실에 있는 화분에서 나뭇잎을 딴다? 이 나뭇잎을 넣고 끓인 물이 바로 남편을 살려준 건강 비법이라는데 도대체 이건 무슨 잎인가요?
항암나무라고 그러더라고요. 항암나무인데 우리 애기 아빠는 뭐 항암 암세포도 조그맣게 있어가지고 시술도 했었고.
대장암 수술 후 고지혈증 수치가 높아 약을 처방받았던 이명세 씨. 그러나 약이 아닌 이 나뭇잎을 먹게 되었다고 한다.
우연히 요즘에 그 대장암이 굉장히 발병률이 많은데 온 김에 검사 받아봐라 그래가지고 받다가 그 대장암 초기가 발견된 거지. 5년 전, 4년 전 될 거예요. 그때 4년 전에 그 종합검진을 또 받게 됐는데 종합검진 거기서 이제 발견된 거지. 고지혈증이라고 또 이제 수치가 굉장히 많이 높이 올라가가지고
평소 몸이 약했던 이명세 씨. 화장실을 다녀와도 늘 개운하지가 않고 잠을 푹 자도 늘 피곤해. 매일 아침을 맞는 게 힘들었다고 한다.
원래 200 수치가 아마 정상 수치 같은데 200 한 80대까지 70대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기억에 그렇더라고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제때 약을 챙겨 먹는 게 힘들어서 평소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됐다는 그. 우연히 이 식물의 효능을 알게 되어 집에서 직접 키워서 먹기 시작했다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제가 컨디션을 많이 회복했고 지금 뭐 건강 상태라든가 그런 것이 제 컨디션이 지금 최고조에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이명세 씨는 건강을 회복한 지금도 꾸준히 먹고 있다고 한다.
아, 이게 한 일주일 정도 마르면요, 이렇게 다 말라요.
약성을 높이기 위해서 생잎보다는 말린 잎을 사용한다는데 말린 잎을 넣고 우려낸 물을 물처럼 수시로 마신다고 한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끓면 불을 줄여서 이제 1시간 이상 더 끓여야 돼요.
나뭇잎 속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이 나올 수 있게 은근한 불에 1시간 정도 끓이면 진한 붉은빛이 나오는데 냉장고에 보관하면서 수시로 마신다는 차. 이명세 씨는 이 물을 마시면서부터 몸이 가벼워지고 건강까지 회복할 수 있었다고 한다.
확실하게 많이 차이가 있죠. 근래 이 약초를 먹고 나서부터는 제가 아침에 아주 그냥 뭐 좀 속된 말로 버떡버떡 일어난다 그럴까요?
이명세 씨의 고지혈증은 물론 암세포도 잡아준 천연 항암초의 정체, 지금 스튜디오에서 공개합니다.
대장암을 앓고 완치 판정을 받았지만은 얼마 안 돼서 다시 고지혈증을 아주 심하게 앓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분이 뭔가를 끓여서 드시고 거의 이제 완치 상태가 돼서 아주 지금 유쾌한 표정을 지어 보이고 계시는데 대체 저런 효과를 봤다는 저 땡땡초는 뭡니까?
그렇죠. 예, 저 땡땡초는요, 신이 내려준 천연 항암초라는 별명이 있어요.
항암초 이번에는.
예, 천연 항암초죠. 왜 신이 내려준 선물이냐면, 사람이 만든 인공적인 게 아니라 오직 열대 식물인 이것에서만 섭취할 수 있는 성분이라서 그런데요.
네. 네.
이 식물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비타민 C나 비타민 B군, 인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항암 그 성분이 들어있는데 한 연구에서는 이 항암 성분이 실제 사용한 항암 성분보다 10,000배나 강력한 효능을 나타내는 그런 성분이
네. 10,000배.
와우.
들어있다고 해서 천연 항암초라고 합니다.
항암제보다.
고지혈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여러분 일반 항암제보다 무려 10,000배나 강력한 바로 항암 성분이 들어있는 천연 항암초 여러분 공개하겠습니다.
10,000배. 예. 이야.
공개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뭐예요?
이야. 유난히 아주 녹색이 짙어요.
사철나무 잎 같기도 하고.
그렇죠. 네.
이게 뭐지?
뭐지?
예? 무슨 나무요?
먹어봐도 돼요?
동백나무?
네.
이거 생으로 그냥 동백나무 이파리 같기도 해요.
맞아요.
이보은 선생님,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지 마세요.
네?
네.
도저히, 도저히 모르겠어요, 지금.
그냥 풀맛인데요?
어?
풀맛?
자, 우리 이명세 선생님이 먹는 이게 도대체 뭘까, 이게요?
예. 네. 그 식물은 그라비올라라는 식물입니다.
그라비올라.
네.
외래어로 되어 있는 걸 보면 우리나라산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이 그라비올라는 남미, 인도, 필리핀 같은 더운 나라에 서식하는 포도나무과의 식물입니다.
네.
열대기후 지역에서 역사적으로 옛날부터 약용으로 사용되어 왔다는 기록이 있는데요.
네.
페루 안데스에서는 이 그라비올라 잎으로 만든 차가 코의 염증을 줄여준 데 사용을 했고요. 또 씨는 빻아서 기생충 질환에 썼다고 합니다.
먼저 그라비올라 덕에 톡톡히 건강을 되찾았다는 이명세 씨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아, 이게 이런 게 있다는 걸 어떻게 아셨어요?
네, 제가 좀 불행인지 다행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1년에 한 번씩 몸이 좀 허약하다 보니까 감기를 되게 앓아요. 저는 희한하게 입원을 할 정도로 이렇게 매년 어려서부터 계속 감기를 앓아왔는데 우연하게 8년 전에 그때 이제 대장암 판명을 받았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몸을 좀 조심한다고 좀 했는데 뭐 특별하게 뭐 그 이후로 뭐 시술이 끝나고 난 다음에 특별한 이상이 없어가지고 계속 또 몸을 또 좀 평상시대로 좀 한 것 같아요. 조심을 한다고 했는데 그러다가 어느 한 날 보니까 몸이 굉장히 좀 안 좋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때도. 그래서 그게 한 4년, 5년 전 얘기 같은데 그때 이제 우연하게 또 이제 그 병원에 가서 제가 그 진찰을, 그 피검사를 받아보니까 고지혈증 원래 수치는 200 이하로 떨어져야 그게 좀 정상인데 208, 270, 268 정도 그 정도까지 수치가 많이 올라갔다고 담당 의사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겠다고.
네. 네.
그 이제 대장암 수술을 하고 났잖아요. 그런데 고지혈증을 또 앓게 됐단 말이에요. 본인으로서는 그 심경이 좀 많이 놀랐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약을 잘 못 먹습니다. 그게 좀 체질적으로 목구멍이 좀 조그만지 작은지 굉장히 약을 잘 못 먹는데 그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을 해주셨어요. 약 처방을 해주셨는데 첫 번째 한두 달은 잘 먹었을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도. 근데 뭐 컨디션이 뭐 크게 좋아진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제가 약을 좀 등한시했죠.
예.
이 고지혈증이 결코 이 대장암에 비해서 무시할 만한 그런 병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명세 씨는 좀 내가 먹기가 좀 불편하다, 좀 잘 안 넘어간다 이런 이유로 약을 안 드셨어요? 기피하셨나요?
약을 한 알 이상 먹기가 힘들었어요. 이제 한 알 먹고 또 물 먹고 또 한 알 먹고 물 먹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약을 기피하게 되더라고요.
이 그라비올라는 진짜 생소한 식물이잖아요. 우리가 평소에 들어보지 못했던. 오히려 약보다도 이 그라비올라를 먹으라 그러면 처음에 더 이상해서 안 드실 것 같은 느낌인데 어떻게 알고 그걸 드셨나요?
그 4년 전, 5년 전에 그 컴퓨터 학원을 좀 다녔어요. 그 이제 그 컴퓨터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 항암제라고, 항암 식물이라고 그렇게 눈에 띄더라고요. 그게 그라비올라를 보니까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그 현재 쓰는 항암 그 약품보다도 10,000배라는 것이 눈에 확 띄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제가 구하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썼어요. 그거를 좀 달라고 그랬더니 농장 주인이 안 주더라고요. 예.
그래요?
그래서 아직 키우는 단계니까 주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구하려고 그렇게 몇 번을 찾아가가지고 겨우 제가 5나무를 아주 작은 나무였었죠. 작은 나무를 구해다가 집에서 좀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약을 참 먹기 싫어하시는 분에게 이 그라비올라는 <laughs> 정말 행운의 약초였었는데, 근데 이걸 먹으니까 정말 몸에 변화가 오고 좋아지기 시작했나요?
말려가지고 끓여 먹다 보니까는 굉장히 차 맛이 좋아요. 이게 둥글레 차 맛도 나는 것 같고 녹차 맛도 나는 것 같고 제 입에는 아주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물을 끓여 먹고 있었으니까 그것을 끓여가지고 페트병에다 넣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지금 물 먹고 싶을 때마다 수시로 복용을 했었습니다. 한 3개월, 4개월 정도 지나니까 제 몸에서 변화가 좀 일어나는 것 같은데 제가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은 몸이 굉장히 허약한 상태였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기가 굉장히 피곤해요. 예? 아침에 일어나려고 그러면 집사람이 깨우다 보면은 정말 한 30분이 지나가야 겨우 일어날 정도로 그렇게 아침이 괴로웠었는데 이건 제가 오히려 지금 집사람을 깨울 정도로 그 정도.
소변도 좋아졌다면서요, 소변.
아, 제 친구들하고 이제 제가 산을 좋아하기 때문에 친구들하고 이제 가끔 그 멀리 이제 산행을 하다 보면 5명, 6명이 이제 산행을 하다 보면 중간에 고속도로 휴게소가 있잖아요. 근데 그전에 그 친구들하고 휴게소에 갔을 때 이렇게 쭉 같이 이제 그 변을 보게 되는데 제가 좀 가장 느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제가 가장 빠르다고 해야 될까요? 방송
네.
폭포수처럼 나와요?
용어가 될지 모르겠어요.
폭포수처럼? 막 줄 막 팍팍 나와요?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어쨌든 제가 제일 느렸었는데 제일 빨라졌다는 것은 그만큼 좋아졌다는 얘기고, 특별히 제가 그 아침에 굉장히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 역시 제가 이 약초 덕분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아유, 그럼요. 예, 예. 그 아침에 이렇게 몸을 일으켜 보면 대강 그 본인의 컨디션을 스스로 체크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오히려 옆에 있는 아내를 깨울 정도라고 한다면은 아유, 대단히 좋아지신 건데.
그러니까.
그럼 지금 이제 고지혈증이 거의 완치가 된 겁니까?
특별히 뭐 약을 딱 끊었던 것이 한 1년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그 4월 달인가요? 올 4월 달에 제가 수치를 그 공단에서 해주는 종합검진을 받아봤을 때 그때 검진이 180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럼 정상인 거예요?
상당히 많이, 그렇죠.
네.
완전히 좋아졌는데요.
오.
바로 이것이 그 이명세 씨의 고지혈증 수치를 정상으로 만들어주고 아침에 벌떡벌떡 일어나게 만들어주는 바로 이 차가 바로 무슨 차냐 아시죠? 예, 그라비올라 차입니다. 그라비올라 차. 자, 그라비올라 차.
그라만 들어가면 좋아해, 자관.
자, 여기 바로 그라비올라 차인데.
정말 많이 따르시네요.
일단 제가 좀 소변이 좀 약하니까 제가 먼저 좀.
프로그램 내내 마셔요, 자관.
어머, 진짜 몸에 좋다고 너무 먹는다.
잘 넘어가나 봐요?
우리도 먹어봐야지.
오, 근데 이게 좀 약간 고소하면서도 그 약간 그 저기 뭐라고 할까?
네, 그만, 그만.
약간 쓴 성분이 있긴 있어요.
제가 아까 생잎을 먹어봤었잖아요. 근데 아직 약간, 예, 혀끝이 좀 아린 느낌이 있거든요.
쌉싸름.
저기
구수한데요?
그래, 그래, 그래.
저는 이상적 시청에선 저밖에 없어요.
그래서 맛이 생소하지가 않아요.
그래, 이게 맨 밑에 깔린 게 생기일 거야, 이게.
특유의 향도 있고.
양은 적어도.
오래 사시면 저 때문에 오래 사시는 거예요.
대개 이제 이런 게 좀 구수하거나 뭐 맛이 깊거나 이런데 이거는 상큼해. 예, 무슨 그 스피아민트 껌 씹을 때 느낌?
상쾌하고 그렇죠?
이런 거.
이게 일반 항암제보다 몇 배요?
10,000배!
10,000배! 10,000배입니다. 10,000배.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그라비올라 차를 어떻게 만드시나요?
야.
다른 거 일체 안 들어갑니다. 이게 순수하게 그라비올라 잎하고 줄기를 말려야 약성이 좀 뛰어나다고 그래가지고 말려가지고 그냥 끓는 물에 끓이기만 하면 돼요. 이제 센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그때 집어넣어가지고 그리고 제일 약한 불에 1시간 정도를 끓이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그리고 나서 식혀서 먹든지 아니면 그렇게 그냥 냉장고에 넣고 수시로 드셔도 됩니다.
예, 예. 아니, 이건 뭐, 아주 뭐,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먹어도 좋고, 식사 후에 뭐 디저트처럼 입가심용으로 먹어도 좋고, 이게 향이 좋으니까 느낌이, 예.
그렇죠. 그러니까 목 넘김이 부드럽고 약간 은은한 과일향 같은 그런 것도
그렇죠.
그러니까.
느껴지고 해서 정말 수시로 보리차 마시듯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 저 깊은 산속에서 이렇게 저 우려져 나오는 그런 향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걸 수시로 하루에 몇 잔씩 드셨다는 거죠.
제가 그거를 2리터를 주로 이제 끓이는데요.
네.
한 1.5리터에서 1.3리터가 나오더라고요. 1시간 정도 끓이니까.
네, 네.
그걸 보통 이틀 정도에서 3일 정도를 제가 먹어요. 근데 초창기에는 좀 많이 먹다 보니까 제가 너무 그 귀한 거라 좀 아까워서 <laughs> 요즘은 조금 더 줄여서 먹기는 하는데 보통 잎을 한 10장 정도 넣어가지고 끓이거든요.
네네. 네네.
2리터에.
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명세 씨 얼굴 혈색을 보면 정말 어디 편찮으신 분 같지 않게 참 좋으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조혜경 선생님, 이 그라비올라가 천연 항암초라고 하셨는데 이명세 씨의 그 고지혈증에는 어떤 작용을 한 걸까요?
네. 네. 이 고지혈증에 좋았던 이유는요, 이 식물에 들어있는 phytochemical 성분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그라비올라의 phytochemical 성분은 인공합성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라비올라는 신이 내려준 천연 항암초 식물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phytochemical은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염증을 줄여주고 다양한 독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네네.
피 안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도 낮춰주고 혈관의 염증도 좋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아니, 저 일반 항암제보다 10,000배나 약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게 천연 항암초인데, 그죠?
네.
한번 끓여 먹어보면.
그냥 뭐 끓이기도 쉽고, 그냥 늘 이게 상복하기에도 뭐 전혀 부담이 없는, 이게 핵심 성분이 뭡니까?
예. 그러니까,
네, 이 항암에 특히 효과가 있는 이 성분은요, 그라비올라 중에서 아세토게닌이라는 성분인데요.
네. 네.
이 우리나라의 카톨릭 의과대학 연구 결과를 보면 이 그라비올라에서 추출한 물질을 손상된 암세포만을 실험한 결과에 의하면요, 이 추출 물질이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사멸시켰다는 거죠.
네네. 택적으로.
예.
이야.
그래서 그 실험 연구 결과를 보면 우리가 실제로 항암요법에 쓰인 아드리아마이신이라는 약품이 있어요.
네네.
그 약품의 효과에 비해서 10,000배 정도 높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게 일반 항암제는 그 멀쩡한 세포까지 막 이렇게 손상을 입히는데 요건 골라서.
네. 네, 우리가 암이 있다고 해서 항암 치료를 안 하시면 안 되고요, 절대. 그러나 이게 천연 항암제의 특징은 뭐냐면 우리 일반 항암제의 특징이라고 하면 암세포만 죽이지 않는 거예요.
네네.
근데 주변에 있는 살아있는 세포까지 다 죽이니까 굉장히 구역구토가 많이 나고 머리가 빠지고요, 체중이 줄고 목 밥맛이 떨어지고 이런 부작용이 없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까지 손상을 시키는 문제. 그러면요. 아니, 그러면 이게.
그라비올라의 이 뛰어난 항암 효과에도 불구하고 왜 지금까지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예.
자, 여기에 숨겨진 비화가 있습니다. 실제 그 미국의 한 제약회사에서는 1970년대 그라비올라의 항암 효과에 대해서 집중을 하게 되었고 연구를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이 그라비올라가 굉장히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는 걸 밝혀냈어요.
예.
그런데 문제는 아까 조혜경 쌤도 말씀하셨지만 이 그라비올라의 phytochemical이 인공합성이 안 돼요. 문제는 약으로 만들 수 없다는 거죠.
아. 아.
그런 면에서 이 연구를 덮어버리고 철저하게 숨겼어요. 네, 그 과정에서 이제 연구에 참여했던 과학자가 양심선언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세상에 이 뛰어난 항암 효과가 밝혀지게 됩니다.
이야. 네. 그게 아까부터 찜찜한 게 이렇게 좋은 거를 어느 제약회사에서든지 만들어서 이거 제품으로 내놨으면 이건 정말로 떼돈 버는 건데 이거가 왜 여태까지 이렇게 그냥 가려져 있었을까? 그런데 지금 저 이경희 선생님 말씀하신 거기에 정답이 있었네요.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가장 좋은 치료 중에 하나가 결국은 항암제인데 항암제가 우리가 쓰다 보면은 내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 내성이 생기는 여러 가지 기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항암제가 들어왔는데 암세포에는 이거를 밖으로 배출시키는 펌프가 있어요. 그걸로 인해 들어왔는데 또 나가게 돼서 결국 나중 되면 내성이 생기는데 이 그 아세틸겐이라는 성분 자체가 또 이 그 펌프를 차단해 버려요. 그래서 항암제가 들어온 거를 나가는 거를 막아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천연 항암제로서 각광을 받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